2024년 7월 학평 물리학 1 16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 가는 물체 AB를 실로 연결하고 A를 손으로 잡아 정지시킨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가에서 A를 가만히 놓은 순간부터 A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4t일 때 실이 끊어졌고 AB 각각의 질량은 3m, 2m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옳은 설명 찾으라는 문제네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은 처음에 A가 어느 쪽으로 운동할지 그 방향 잘 찾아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상황을 보면 A의 속력을 나타냈죠. A가 점점 빨라지다가 느려져서 멈췄다예요. 이 말은 뭐 운동 방향이 바뀌지는 않은 거죠. 지금 상황까지는 빨라지다가 느려져서 멈췄다. 자, 그러면 처음에 뭐 이제 힘부터 먼저 표시를 해볼게요. A의 중력의 빗면 방향 성분의 힘, 뭐 소F로 잡을게요. 어차피 미지수 잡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B의 중력의 빗면 방향 성분의 힘, 대F라고 잡을게요. 누가 클지 몰라요. 빗면의 기울기가 지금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요 힘이 요 힘보다 컸다면 A는 처음에 오른쪽, 위쪽 방향으로 빨라졌겠죠. 근데 실이 끊어지면 A에 작용하는 중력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A가 받는 알짜힘은 반대 방향이 돼요. 그러니까 실이 끊어진 이후부터는 이제 느려지면서 멈추는 게 가능해요. 아, 그래서 처음에 A는 위로 올라가는 운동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반대로 소 F가 대 F보다 컸다면 A는 처음에 밑으로 내려가면서 빨라졌겠죠. 물론 이때도 A한테 작용하는 알짜힘은 소 F에서 장력을 빼준 거예요. 그래도 소 F가 장력보다 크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는 건데, 문제는 이제 실이 끊어지면 그 장력이 사라지죠. 그러면 오히려 가는 방향으로의 알짜힘이 더 커지기 때문에 장력이 사라지면 알짜힘이 더 커지는 거죠. 반대 방향이 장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러면 더 빨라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니죠. 실이 끊어진 이후에 느려졌다. 그러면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A는 잡고 있다가 놓은 순간부터 운동 방향이 위쪽이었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실제로 B에 작용하는 중력의 빗면 방향 성분의 힘 대F가 A에 작용하는 중력의 빗면 방향의 성분의 힘 소F보다 컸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바로 이 문제는 R자힘이 MA라는 운동 방정식 이용해서 정리해야죠. 자, 가속도 VT 그래프에서는 기울기가 가속도예요. 그쵸? 근데 지금 뭐 4t분의 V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는 있지만 어차피 다 B를 이용해서 찾을 거기 때문에 선생님 표로 정리를 하면서 B만 쓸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지금 우리는 세 가지 상황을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래프를 세 개를 그릴게요. 아, 그래프가 아니고 표 세 개로 나눌게요. 자, 상황은 바로 실이 끊어지기 전 A와 B를 합친 거와 그 다음에 실이 끊어진 후 A 따로 B 따로죠? A와 B 따로 따로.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제 알짜힘, 질량, 가속도 B만 표시할 건데 알짜힘은 실제로 주어진 요거 기호를 이용해서 표시할게요. A와 B가 끊어지기 전에, 실이 끊어지기 전에 같이 운동할 때는 대 F에서 소 F를 빼준 게 알짜힘이고요. 질량은 둘이 합쳐서 5m이죠? 그런데 어차피 B를 구할 거기 때문에 그냥 5라고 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속도는 곱해줘야죠. 자, 여기 나와 있죠. 바로 VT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가속도기 때문에 가속도 크기만 우리가 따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는 몇 대 몇입니까? 높이는 같은데 세로축의 변화량은 같은데 가로축의 변화량이 얘는 4고 얘는 2, 2대 1이죠? 분모가 2대 1이기 때문에 가속도의 크기는 1대 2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A의 가속도 그냥 처음에 A뿐만 아니라 A와 B를 합친 거의 가속도 그냥 1이라고 잡아버리면 돼요. 자, 이제 실이 끊어진 후 얘가 바로 끊어지기 전이고 얘가 실이 끊어진 후에 A죠. 그때 A한테 작용하는 알짜힘은 이제 소 F밖에 없죠. 질량은 이제 A의 질량만 써줘야 돼요. 그리고 가속도의 B는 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2라고 써버리면 되고요. 자, 그럼 됐네요. 아, 결국 알짜 힘 자체를 우리가 구할 수는 없어도 그냥 얘와 얘 B 자체가 5 곱하기 1 대 3 곱하기 2, 5대 6입니다. 그거예요. 5대 6. 자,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대F와 소F 사이의 관계식도 우리가 찾을 수 있죠. 바로 소F분의 대F 마이너스 소F, 얘들의 B가 분모 붙었으면 6대 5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정리하면 되죠. 그럼 6 대F 마이너스 6 소F는 5 소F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6 대F는 11 소F가 되는 거네요. 그쵸? 이걸 뭐 대F에 대한 식으로 뭐 또는 소F에 대한 식으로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너 11 하세요. 그리고 너는 6 하세요.
그러면 실제로 11에서 6을 빼준 대F 마이너스 소F가 5. 그래서 우변이 5가 나왔으니까 얘도 그냥 5라고 그대로 써줘 버리면 되죠. 큰 걸로 쓸게요. 뭐 소F는 당연히 6이고요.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1, 5, 얘는 3 곱하기 2, 6. 실제 값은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가 비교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B까지 찾을 수 있죠. B는 바로 대F가 실이 끊어진 후 R자임인데 질량은 B는 2m니까 2라고 쓰면 되고요. 자, 대F 우리가 아까 찾아놨었죠. 대F도 11이니까 그러면 2에다 얼마를 곱해야 11입니까? 그 얘기거든요. 바로 그래서 B의 가속도는 2분의 11입니다. 실제 값 아니에요. 얘를 1이라고 잡았을 때 얘와 얘들의 B를 이렇게 써놓은 거죠. 자, 여기까지 해놓고 지문에서 뭘 물어봤는지 하나씩 볼게요. 자, 기역. A의 운동 방향은 T일 때와, 즉 실이 끊어지기 전과 5T일 때 실이 끊어진 이후 같다. 그렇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위로 올라가면서 빨라지고 실이 끊어지면 올라가면서 느려져서 멈춘다. 그래서 운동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기역은 맞고요. 니은 5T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B가 A의 4분의 11배입니다. 아까 우리가 B의 가속도 찾았었죠. 아, 실이 끊어지기 전, 5T니까 끊어진 후죠. 5T일 때 B의 가속도는 A의 가속도, 그쵸? 요거의 4분의 11배입니다. 2분의 11 나누기 2니까 맞네요. 그쵸? 그래서 니은도 맞는 지문입니다. 자, 다음에 디귿을 볼까요? 디귿은 4t부터 6t까지 역시 실이 끊어진 후죠. 그때 B의 이동거리가 4분의 19VT입니다. 라고 물어봤는데, 자, 얘는 실제로 요 V와 요 T를 이용해서 우리가 찾아야 되죠. 그래서 자, 얘는 자, 그래프를 선생님이 또 그릴 건데 VT 그래프 처음부터 그릴 필요 없어요. 4t부터 6t까지니까 4t인 순간부터, 실이 끊어진 순간부터 6t까지만 그리면 되겠죠. 6t까지만. 자, 이때 우리가 이미 A의 운동은 알아요. 그쵸? A는 속도가 V인 것부터 점점 느려져서 느려져서 멈췄고요. 그걸 여기다 표시를 해볼게요. A의 운동, A는 이렇게 운동을 했고요. 지금 요 그래프 그대로 옮긴 거예요. 자, 이제 B는 이때까지 바로 빨라졌죠.
빨라져서 가속도가 2분의 11이다. 그쵸? 이 순간부터 뭐 끊어지는 순간에 A와 B의 속력은 같을 테니까 이때부터 빨라져서 이렇게 운동했습니다. 요거예요. 지금 얘가 B의 운동, 얘가 A의 운동. 이때 문제는 바로 요 그래프 밑에 넓이 구해주세요. 그 얘기죠. 자, 그러면 뭘 가지고 이걸 찾을 것이냐? 바로 가속도 B. 요거 우리가 사용하면 돼요. 아, 어차피 시간 똑같은데 가속도 B는 2대 12, 2분의 11입니다. 즉 시간은 똑같으니까 속도 변화량도 2대 2분의 11입니다. 그 말은 얘가 바로 A의 속도 변화량이죠. 얘가 2라면 B의 속도 변화량 바로 요만큼이죠. 얘가 바로 2분의 11입니다. 요거 활용하면 되거든요. 자, 2에 해당하는 게 V죠. 2에 해당하는 게 V니까 비례식을 이용해서 써볼게요. 2에 해당하는 게 V니까 2분의 11에 해당하는 건 얼마입니까? 그거 이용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찾아주면 되겠네요. 요거 얼마죠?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같아야 되니까 2분의 2분의 11V, 4분의 11V네요. 그쵸? 4분의 11V. 요만큼이 바로 4분의 11V랑 같습니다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거에 해당하는 값은 V에다 4분의 11V를 더해줘야 되죠? 4분의 15V를 더해줘야, 11V를 더해줘야 되니까 4분의 15V네요. 그쵸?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죠? 바로 요 사다리꼴의 넓이 구해주면 되죠. 됐나요? 자, 그러면 넓이 구하는 거 요거에다가 요거 더해주고 요거 곱해준 다음에 2분의 1 해주면 되죠? 그럼 4분의 15V에 V 더해주니까 또 4분의 19V고요. 여기에다가 2t죠? 2t 곱하고 그 다음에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 곱해주면 결과적으로 얘 약분돼서 사라지고 4분의 19VT라는 결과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실이 끊어진 이후 B가 이동한 거리는 4분의 19VT입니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네요. 맞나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습니다. 5번이네요. 자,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